여러분 안녕하세요. 팽돌이인데요. 제가 구독자가 칠십 명이 돼서 음, 이거를 이십 티어 찍는 모습을 보여드리려고 트로피가, 트로피가 사백구십구일 때 이렇게 켰었거든요. 사백구십구일 때. 근데 중간에 아버지가 부르셔서 이게 끊겼어요. 그래서 저도 그때 전투를 잘 못했는데 일 위를 했었다네요. 일 위 했는데 트로피 세 개라니. 맞다. 그리고 여러분들, 제가 예전에 구독자가 이십 명이 돼가지고 젠주 이벤트를 했었는데 그때 건 사람이 얼마 없어가지고 저기 제 큐알코드입니다. 관심 있는 분들은 스캔해서 친구로 추가를 해주시길 바랍니다. 그리고 이거를 또 커뮤니티로도 사진 올릴 테니까 많은 시청, 많은 신, 많은 친추 부탁드립니다. 그럼.